영웅 왜 저래?
먹고 싶어해요.
아,
뭐가 남노?
탱이요.
행.
시그마 해야겠는데요?
조금만 하면 되겠다. 맞아.
오케이.
오, <laughs>
왜 라인도 이런 거 있다 아니야?
어? 뭐라고?
라인도 이런 거 있잖아. 고슴도치 이거.
이거 바스티온이 라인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.
맞아, 맞아. 좀비 있잖아, 좀비.
아, 바스티온이 뺏긴 거야?
응?
그런 듯.
음.
주은이 어딨노?
아, 혀 아파.
아니, 니 송곳니가 남들보다 뾰족해?
아니 원래 송곳니로 뭘 씹어도 찢어져.
응, 너네 방벽 없어.
아니, 아니, 왜 씹은 거야?
오빠 방벽 없으면 얘기해.
짜증나서 씹었어?
음.
그냥 씹었어. 그러니까 먹다가 밥 먹다 씹었어.
발소리 들리는데?
아, 진짜?
트레 자요 여기.
그니까.
뒤에.
야, 같이 하자. 하나, 둘, 셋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나 방벽 좀 해줘, 니가. 내 앞에 가서 싸우고 올게, 얘들아.
뒤에 시그마.
못 봐주겠다.
시그마 더 자요. 아, heal pack 먹었다.
힐 없냐, 근데?
잠깐 해. 아이고.
다시 come on. 정면으로 가자.
<laughs> 아이, 뭐지, 씨.
오빠야, 이제 방법 없어, 지금.
어, heal ban.
녹여, 녹여, 녹여.
내가 막아줄게.
힐 안 들어오면 얘.
아나 자, 아 저기 한조인가? 한조 잔도 깼다.
오른쪽에, 오른쪽에 위도.
위도 2층.
야, 잔다. 아, 제발. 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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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,
어이구.
어!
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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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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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 누구 줘야 되나? 뽕 누구 줘야 되나?
감사합니다.
아, 됐다. 그냥 휘둘려 휘둘려. 애들이 멀구나. 나 뭐야? 수명초 오늘 뭐야?
예. 살릴 각인데? 오케이, 안 살렸다.
아이고.
어? 주일아.
와,
아, 아, 살렸다.
딴데 그걸 죽였다, 저건.
거점에, 거점에.
오, 살았다. 아, 저거 위도 딜각 위도한테 숨을라다가.
방벽 어딨어?
한조, 한조, 한조. 방벽이. 뭐야, 어디다?
나 일단 위도 마크 하고 있음.
그만둘 생각 없거든.
방벽 없다.
확인. 주일아, 너무 가지 마요. 형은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야 돼요.
아, 근데 주일 아까 궁 좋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건 인정. 온다, 얘 온다.
아니, 우리가 어딨어? 그래서 어딨어? 뭐 어딨어, 우리 다?
아까 오빠 따라 2층 갔는데 오빠가 없길래 다시 내려왔는데. 나이스 나이스 고슴도치.
밥을 와저랬어, 누.
죽었어, 죽었어? 윈스턴? 아,
비벼봐방.
어, 먹혔는데? 안 먹혔네?
아, 못 비비겠다.
아, 안 다음, 다음, 다음.
일단 내가 깔게.
오케이.
형.
야야야, 도시 죽는다.
나이스.
야, 쟤 좀 잡아둬.
뭐 온다.
왼쪽에 왼쪽에 왼쪽에. 호그 호그 호그. 어, 쏘리.
형 벨베.
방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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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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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벽.
있었거든?
나이스.
이제 화물 쪽으로.
야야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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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2층 가야 될 것 같아.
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2층에.
야, 여기, 여기. 오, 다행이다.
와. 아, 나 끌렸다.
아, 뒤에서.
아, 돼지 뒤에 있으니까 답이 없냐.
그니까. 돼지.
아,
까비, 까비. 이거 한 번 더 갈 수 있나?
이번에 쓸까?
여기서 뭐.
한 번 더 갈 수 있다.
비트 쓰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.
비트 좀 써줘요, 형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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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형.
가자, 가자.
Go go go, 지금 바로, 지금 바로.
아, 잔다. 아.
Nice, nice, nice. 잘 막았어, 잘 막았어.
뒤로 가.
뒤에 호그 있었어요.
아, 나 죽었다.
형 필.
야, 왼쪽에 정크랫, 조원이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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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, 뒤에 메르시.
나밖에 없냐?
빠르게, 빠르게 주의라.
애쉬 됐어요, 애쉬. 형 좀만 버텨봐요.
아, 버티고 싶은데.
어이구. 오.
그래서 나 방만 깔아줄 수 있어, 여기?
아, 아, 날라가서.
그래서 여기 방벽 한 개 깔아줄 수 있어?
오빠 어딨어? 아, 잠깐만, 나 지금 1층인데.
아, 뭐고? 아,
아,
아, 진짜 레킹볼 왜 이렇게 빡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 밥.
어!
형 어디 가요?
미안.
오빠, 오빠, 내가 빨리 갈게.
아, 좋지.
뒤로 와야 된다.
뭐야, 뭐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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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아, 우리 저, 애쉬 친구가 좀 잘해주면 좋을 텐데.
컴온, 컴온, 컴온.
오우.
아이고.
아니, 이거 방벽이 두 개잖아. 한 개를 나한테 깔아줘, 여기.
응.
오리사야. 어, 여기.
둘이 가, 둘이 다녀.
내 머리로는 알고 있어.
나이 가능?
한번 괜찮아?
나이 가능?
그럼요.
자, 방벽 좀 깨줘, 주원아. 야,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!
아, 죽겠다. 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. 정면, 정면.
오케이. 안 돼.
네.
아, 겁나 아프다.
와, 잠깐만.
나이스.
자, 이번 쏜다?
그냥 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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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자.
마?
네.
와, 레킹볼 진짜 개나 된다.
아우, 잘한다.
그니까.
애매하다. 우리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라인 온다, 라인 온다. 레킹볼.
레킹볼 내가 잡아줄게.
어, 나 힐 줘. 좋지.
내려와.
힐 밴이에요.
어, 확인.
레킹볼 반피?
따이면 안 돼. 형, 정면 많이 보지 마요.
메르시 힐 밴.
오케이, 오케이. 조심, 조심.
오!
야, 얘 개핀데?
있는데.
까비.
라인, 라인, 라인?
아예, 아니, 아니, 아니.
메르시 1벤.
02, 0. 나이스.
아, 치킨 볼 진짜.
루시 앞에 끝까지 안 가대요. 아나 있어.
어.
위도 그 정면 그 위에
<laughs>
위도우 앞에 정면에.
있어요.
어, 위험한데. 아이고. 괜찮, 괜찮. 격돌만, 격돌만.
메르시 1벤.
나이스.
레킹볼.
위도 다시 올라갔어요.
확인.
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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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레킹볼, 레킹볼, 레킹볼.
레킹볼 컷, 레킹볼 컷.
나이스.
나이스.
굿, 굿, 굿.
네.
아, 약간 파츠 난데? 아닌가?
나이스.
아, 네.
아, 목이야.
맞네.
어.
어,
어, 팥지쟁이네, 오늘.
그니까.
얘 메르시 이게 딱 오더 듣고, 빵. 퇴근시키고,
아, 진짜.
가니가 아무도 없어서, 졸로 갔.
저거 몸빵한 거야? <laughs>
어, 도치 고생했네. <laughs> 프로고. <laughs>